친생추정 제도는 가정의 평화를 유지하고 자녀의 복리를 보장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런데 일체의 예외를 인정하지 않을 경우 출생한 자녀가 친생자가 아님이 명백한 경우에도 진실한 혈연관계를 회복할 수 없게 되는 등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제3자의 정자를 사용한 인공수정 등 새로운 형태의 임신과 출산의 모습이 나타나고 유전자형의 일치 여부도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친생추정 제도가 만들어진 시기와는 크게 달라진 오늘날의 상황에서 생물학적 혈연관계가 없더라도 제척기간이 지나는 등으로 친생 부인의 소를 제기할 수 없게 되면 친자관계를 부정할 수 없도록 하는 것이 타당한지 문제되는 것입니다.
의학 및 과학기술의 발달로 진실한 혈연관계를 판단하는 것이 손쉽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친생 부인의 소 제척기간 도과를 이유로 친자관계를 지속시키는 것은 혈연주의에 반할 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의 복리 및 가정의 평화라는 법익을 조화시키지 못하는 판단으로서 불행한 가족관계의 지속을 강요하게 되어 매우 불합리합니다.
이 사건의 경우 원고는 AID, 즉 제3자 인공수정에 의한 출산에 동의하였다가 이후 변심하여서 친생부인권을 행사하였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법 제도를 정비하기 전에 사법부의 판결로서 위와 같은 금반언의 원칙에 반하는 사정까지 인정한다면 자녀의 복리에 반하고 사회적 공감대 형성에 반한다는 한계점마저 있습니다.
쟁점과 관련해서 재판부와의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심이신 김재영 대법관님께서 질문하시겠습니다.
인공수정으로 태어난 아이의 그 부자 관계는 친생자 관계도 아니고 또 다른 그 법정 친자 관계인 입양 관계도 아닌 제3의 새로운 영역으로 봐야 되는 것은 아닌지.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스스로 친생 추정이 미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또 의도하면서 그 아이를 출생하도록 만든 사람이 그 아이를 버릴 수 있는 권한까지 누리게 되면 그것은 거의 전지전능한 존재가 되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녀의 복리를 위해서 바람직하지 않다는 점을 고려해서 그 동의 때문에 친생 부인을 할 수 있는 권한만을 소극적으로 박탈하자라고 하는 의미로 말씀을 드린 것이지 동의에 의해서 새롭게 창설되는 종류의 친자관계를 만들어내자라는 의미로 말씀드린 것은 아닙니다.
인공수정에 남편이 동의를 하는 것은 오히려 친자관계 형성에 대해서까지도 동의한 것으로 일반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닌지 그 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법적인 친자 관계 형성에 대한 구체적인 논거, 예컨대 친생자로 추정이 되며 2년의 기간이 지나면은 다툴 수 없다는 부분까지 모든 내용이 설명이 되어야지 적극적인 동의의 효과가 발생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이며, 또한 윤리 지침 외에도 2004년 생명윤리법이 제정되기 전에는 실질적으로 동의 여부에 대해서 확인이 되었는지도 명시적으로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까지 모두 일관되게 친자 추정이 이루어졌고 당연히 친자 형성에 동의가 있기 때문에 남편의 친생자가 된다라는 것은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는 것이 원고 측의 주장입니다.
입양은 이미 태어나 있는 아이를 전제로 해서 양친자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인공수정의 경우에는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인공수정에 관한 동의라든지 아니면 다른 어떤 관계라든지 이런 것을 기준으로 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입양과 파양의 법리를 적용하는 것은 잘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은 아닌지요.
과거의 어떤 친자법에서 소위 자녀의 어떤 지위를 설정하는 것은 가문의 후계나 이런 것들의 설정 문제하고 연결되는 문화적인 경향이 강했지만 최근 들의 어떤 친자법의 가장 궁극적인 이념은 자의 복리가 얼마나 잘 보장이 될 수 있느냐의 문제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불완전한 동의에 의해서 모든 친자관계가 형성이 되고 다시는 번복할 수 없다라고 할 때의 자해 복리보다는 적어도 입양이라는 하는 틀 속에서 어떤 형태로든지 입양법의 보호를 자에게 부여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친자법의 어떤 그 문제를 단지 어떤 규범적 정합성으로 이게 옳고 그르다라는 문제로만 접근해서는 안 되고 좀 더 실질적으로 자해복리에 어느 것이 더 나은가를 중심으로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동의의 절차라든가 내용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규격화하고 그런 기준을 마련했지만 그것도 역시나 93년도의 일이라서 그 이전에 인공 수정이 이루어진 사람에 대해서는 그러한 지침도 적용되지 않는 그런 상태로 인공수정이 이루어져서 출생한 자들이 굉장히 많은 우리나라의 이 현실에서 뭔가 불합리하거나 또 불합리까지는 않더라도 굉장히 부자연스럽다라는 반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한 교수님의 견해는 어떠하신가요?
AID 방식의 인공수정의 경우에도 최초에 거기에 동의를 함으로써 아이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태어날 수 있게 시발점을 제공한 사람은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일단 한번 동의를 한 사람은 똑같이 평생 책임을 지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 동의라고 하는 것은 의사표시에 대한 동의가 아니라 생명을 태어나게 만든 원인에서부터 그 책임이 발생하는 것이다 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존재하는 민법상의 친생 추정에 관한 규정은 적용하지 않는 게 더 옳다라고, 해석상 그것이 더 우월하다, 적용을 하는 해석보다 라고 생각하시게 된 법리적인 이유나 실전적인 이유가 어떤 것이 있는가를 좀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산부인과에서 하는 동의라고 하는 것 하나가 이 어마어마한 친자 관계를 귀속시키는 모든 법적 효과를 거기에만 근거해서 부여하는 것이 그다지 그렇게 안정적인 법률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도리어 관점을 달리 보고 입법 공백이 아닌 입양이라고 하는 것으로 적용을 하게 된다면 좀 더 입양법의 어떤 안정된 법리에 의해서 자가 보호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혈연에 따른 가족 구성권이라는 것을 헌법상 권리로 주장하시는 견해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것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떠한 헌법상 규정 내지는 헌법 규범에 의하여 이 혈연에 의한 가족 구성권이 도출되는 것인지 좀 부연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소기간하고 관련해서도 우려하시는 바대로 지나치게 자녀의 지위가 불안정해진다라는 문제가 생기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족법상의 법률행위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민법 제2조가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실효의 법칙 같은 것들을 이용함으로써 저희가 지나치게 뒤늦게 제기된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는 얼마든지 각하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생부 같은 경우에 실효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을 들어서 함부로 그 생부가 혈연을 알 권리를 행사하는 것을 봉쇄하는 것은 저는 분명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친생 부인의 소의 제소권자로 그 자녀가 인정이 되지 않고 있는데, 만약에 입법적으로 해결을 한다고 하면 이 자녀에게 그 친생자 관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 소를 제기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인정하는 것이 어떤지, 그럴 경우에 그런 입법 방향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그리고 그 경우에 이제 자녀에게 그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형태를 친생 부인의 소 형태로 이렇게 부여하는 게 맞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소 이런 형태로 부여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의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모에게 혈연에 따른 가족 구성권이 헌법상 인정된다면 자녀에게만 그것이 부정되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자녀의 성장과 건전한 발달을 위해서 더더군다나 그런 권리는 충분히 보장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행 민법상으로는 그것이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저는 부득이하게 친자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라고 하는 것을 끌어들이자는 해석론을 펼쳤습니다만, 만약 대법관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입법에 의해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하면 자녀에게 당연히 원고적격은 인정되어야 한다라는 입장입니다.
법률에서 정한 친생 추정이 배제되어야 하므로 원피고들 사이에 친생자 관계가 존재하지 않는 이 원고의 주장에 대해서 피고들의 반응이랄까 생각이 구체적으로 어떤지 설명해 줄 수 있다면 고맙겠습니다.
피고들은 이 사건 소가 제기됨으로써 비로소 이제 친생자 관계가 실제로 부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정신적 충격을 받았고 부모, 자녀 간의 그런 관계로 가족을 형성하고 지내왔던 만큼 그런 관계가 계속되기를 이제 아무래도 원하고 있다고 이제 알고 있습니다.
원고와 피고들 법률상으로는 지금 자녀로 되어 있는데 그 자녀들의 경우에는 원고에게 전혀 인사도 하지 않고 또 그다음에 관계 형성도 없고 가족 관계도 이미 다 파탄이 돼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물론 아직은 지금 원고가 생존 능력, 경제적 능력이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지만 앞으로도 부인, 아버지인 원고에 대해서 부양이나 이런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전혀 없다는 그런 비통한 심정을 원고는 지금 피할 수 없는 그런 사정이 있습니다.
태어난 자로서는 자기가 그 출생을 임의로 선택해서 태어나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나중에 성장 과정에서 어떠한 그 자식의 복리적 측면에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혼이 파탄됐다든가 이런 사후의 사정에 의해서 이 친자를 부인하는 것이 아무런 자유로운 동의에 의해서 태어났음에도 사후의 변경에 의해서 친자를 부지게 하는 것이 어떤 신문법적 혹은 우리 도덕적 혹은 사회학적 그런 거로 거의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인지, 그것까지 다 망라한 판단이신지.
당신이 동의를 했고 그런데 친자관계를 부인하게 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이 관점은 전적으로 아버지의 입장에서만 친자관계를 부인하는 것이 선택을 하는 것처럼 논리가 전개되는 것이거든요. 친생 부인을 하지 않으면 자해복리는 보장이 된다라는 어떤 암묵적인 전제가 자꾸만 논의가 되는데 그것은 매우 직관적일 수는 있지만 실질적인 것은 아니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굉장히 불분명해 보이는 자율적 동의라고 하는 전제하에서 이런 식의 어떤 것들은 매우 옳지 않다라는 이런 규범적 판단을 하는 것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지금까지 지켜보신 것처럼 심도 있고 열띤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마무리 변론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80년대의 경우 과학기술의 미비로 혈연을 부정할 만한 명백한 외관은 동거의 결여뿐이었고 그로 인하여 유일한 친생 추정의 예외 사유로 받아진 것이나 지금은 다르다 할 것입니다. 이제는 과학적 기술의 발달로 아버지와 자녀 간 친자관계 여부를 명확하게 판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명확한 사실적 기준이 탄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규범적 판단인 친생자 추정의 법리를 획일적으로 그대로 유지하는 것은 매우 불합리하다고 보입니다.
친생 추정 및 부인은 국민의 혼인 및 가족생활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그 예외를 확대할 경우 예상되는 파급 효과를 고려하여야 합니다. 인공수정에 의하여 태어난 자녀들에게는 타의에 의해서 본인의 법적 지위가 확정될 때까지 신분이 불안정하다는 불합리성이 잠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양측의 마무리 변론까지 모두 들었습니다. 이 변론을 방청하신 여러분과 시청하신 국민 여러분께서도 오늘 쟁점이 가족관계를 비롯해서 사회 전반에 미칠 영향이 커서 쉽게 결정하기 어렵다는 점을 잘 아시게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대법원은 오늘 변론에서 심리된 내용과 그동안 제출된 자료들을 모두 참작하여 신중하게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판결 선고기일은 나중에 따로 결정하여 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변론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